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 모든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싯딤을 떠나 요단강까지 왔다. 그들은 강을 건너기 전에 그곳에 진을 쳤다. 사흘 뒤에 지휘관들이 진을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당신들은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주 당신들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어서 매는 것을 보거든 진을 철수하여 제사장들의 뒤를 따르시오. 당신들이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당신들이 가는 길을 안내할 것이요. 그러나 당신들과 언약궤 사이는 2000보쯤의 거리를 띄우고 그게 가까이 가지 마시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자신을 성결하게 하시오. 주님께서 내일 당신들 가운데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보다 앞서 건너가라고 명령하자 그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서 나아갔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이곳으로 와서 주 당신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수아가 말을 계속하였다. 이제 이루어질 이 일을 보고 당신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신들 가운데 계셔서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히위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당신들 앞에서 쫓아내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온 땅의 주권자이신 주님의 언약궤가 당신들 앞에서 요단강을 건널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으십시오. 온 땅의 주권자이신 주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강 물에 닿으면 요단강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줄기가 끊기고 뚝이 생겨 물이 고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일을 도전하려고 할 때 큰 난간에 봉착한 일이 있나요? 새로운 마음을 품고 다시 시작하려고 했지만 여전히 눈앞에 놓인 큰 어려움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준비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도록 명령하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도착하기 직전 강을 건너야 하는 큰 도전에 직면한 것입니다. 요단강은 당시 물이 범람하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말씀하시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담그면 물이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담글 때까지 기다렸고 그 결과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계를 넘어선 상황에서도 그분의 능력을 통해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내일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결히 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준비를 해야 됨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놓인 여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길을 열어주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이라는 불가능한 장애물 앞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시면서 약속을 지키는 분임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한계를 넘는 능력을 공급하시며 신실하게 행하시는 분입니다. 혹시 우리가 때때로 요단강 같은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시험, 친구관계, 가정의 문제 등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우심을 구하고 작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우리 상황 속에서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시험 공부가 어렵다고 느낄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실히 노력하는 것이 순종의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종의 발걸음을 통해 우리에게 오늘도 새로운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앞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복잡하게 생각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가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